지금 한 가지 좀 중요한 사항 중에 하나가 뭐 많은 분들이 뭐 블리자드가 오피셜로 대답했다 뭐 그런 식으로 말씀하셔가지고 그런 줄로 저도 알고 있었는데, 한 가지 중요한 사항이 빙결이 오한을 포함한다 라는 내용이 있어요. 근데 여기저기서 뭐 오한이 누적된 빙결하고 아니면 서릿발로 즉시 빙결, 빙결을 시킨 것하고는 뭐 차이가 있다 뭐 이런 정보가 좀 어디 여기저기서 좀 나오는 것 같은데, 만약에 오한 피해를 가지고 있으면 저희가 기존까지 알고 있던 내용을 바탕으로 하면 빙결 걸린 애들도 어, 오한 피해를 적용을 받겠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서릿발 같은 경우에는 즉시 빙결이 되니까 만약에 새로운 정보에 따르면은 오한 피해가 안 먹혀야 정상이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지금 실험을 좀 하려고 하는데 서릿발 썼을 때 피해가 오르는 걸 확인할 건데요. 동상이라는 문양이 있죠. 그래서 동상이라는 문양이 뭐가 있냐면 어, 동상은 오한 적한테 주는 피해가 백육십 퍼센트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만약에 즉발이 됐을 때에 데미지가 늘어나면은 얘가 적용이 되는 거고, 왜냐면 서릿발은 오한 없이 빙결만 거니까요. 그래서 그걸 좀 확인하려고 합니다. 일단 피해를 올려주는 요소들은 뭐 기본적으로 제거를 합니다. 눈사태하고 이런 것들. 그러면 일단 이거 제거하고 한번 때리고 넣어서 다시 때리면 될 것 같아요. 뭐 굳이 기존 그런 거 안 보고 그거만 딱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것도 빼야 되는데 육십칠 점 오 오한 데미지가 어디 더 있나요? 자, 이러면 오한 피해 없죠. 그러면은 이제 오한 피해를 컨트롤할 수 있는 거는 여기, 여기에다가 동상 꼈을 때밖에 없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와, 데미지가 크긴 큰데? 오십 얼마가 나오는데요. 오십오만. 오십오만까지 확인했어요. 오십오만까지. 일단 최고 데미지 오십오만 정도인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오만 칠천까지 보였어요. 두 번 봤습니다. 두 번. 자, 이제 동상을 낍니다. 백이십사 점 칠이 들어가요. 오십오만 칠천보다 더 나와야 됩니다. 아까 육십만 보인 것 같은데? 육십만 칠천, 육십사만까지 보였고요. 자, 다시 빼고 빼고 육십사만이 안 나와야 되거든요. 뺄게요.
일단 평타 데미지도 좀 오른 것 같은데요. 아마 눈으로 딱 보시기에 한 사, 오십만, 삼, 사, 오 그 정도 나오는데, 이, 삼, 사, 오 정도 나오는데, 다시 한번. 그러네, 적용되네. 네, 마법부에는 화염탄이에요. 어차피 동일 조건이고 오한만 넣었다 뺐다 했잖아요. 잉크가 한 백, 백, 백육 퍼센트 오르면 한 십삼에서 십육 퍼센트 오차는 있겠지만, 제가 데미지 증가량이 한 십삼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가 나요. 근데 만약에 제가 아까 데미지, 기준 데미지가 언제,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한 십육 퍼센트 이상의 데미지 차이는 날 거예요. 다시 한번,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눈디를 한번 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왜 계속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확실하게 했죠. 근데 지금 또 말씀하시는 게 그런 건 있어요. 아, 예전에 다 얘기했는데 왜 확인하나 하면 제가 할 말이 없긴 해요. 근데 맨날 얘기가 나오니까 확인을 한 거예요. 저도 긴가민가 하고. 자, 그러면 결론은 서릿발로 오한 피해도 적용이 된다 라는 거죠. 이렇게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얘기 나왔던 게 무슨 오한을 누적한 빙결하고 서릿발로 즉시 빙결시킨 거하고 차이가 있다, 뭐 갑자기 이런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래서 뭐 이렇게 확인했으면 끝난 거죠. 뭐 더 얘기할 거 없잖아요. <laughs> 종료, 상황 종료입니다.